여긴가 뭔가 준비 운동 하게끔 만들어주신 자리 같은데.
여기가 우리 무대야? 아, 무대 뺏김.
오늘 가자마자 할 것? 숙소 예약.
왜 안 하고 잤을까? 부재, 피해 여행. <laughs> 피해 산티아고 여행. 너무 경치가 좋잖아. 그런데 어제도 오늘도 8시 넘어서 출발.
내가 내일부터 파이팅 해볼게.
근데 해가 안 뜨면 이거 다 안 보이잖아.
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예쁠 수 있어.
응. <laughs> 지금 발바닥 파스 제외하고 다 아파.
다음 마을에는 바가 있는데 말이죠.
<gasps> 못 지나치지.
필요한.
아, 이거 이름 뭐였는지 까먹었지.
Los pacientes que llegan al hospital, ¿qué es lo que nos puede además, en honor al Papa León XIV, porque
오. 어머님 아니었으면 우리 성당인지도 모르고 지나갔겠다, 그지? 왜 안 나오지? 막 이러면서. <laughs> 잘 빨리.
6시간, 7시간 걸린다.
6시간, 7시간이요? 뭐야, 구경 났어? 다음 마을 가서는 까자 사 먹을까?
그치?
아니면 맥주나 와인?
맥주.
맥주? <laughs> 맥주. <laughs>
What a view다 정말.
진짜 what a view지. 멋지다.
우와.
되게 그거 같지 않아? 그거 같지 않아? <laughs> 촛불 이벤트. 그림 같은 집에 사시네, 언덕에. 그림 같은 <laughs> 집을 짓고.
빰빰. 사랑해.
님과 함께. 이거 완전 그거 아니야? 그 스릴러에서 나오는 그 있잖아. 여기서 도망가는 거.
가다 저런 나무 너 쓰러진 거 걸려 넘어지고.
걸려서 꼭 넘어. <laughs> 이 광활함이 안 담겨.
빵 꼈대요. 김치찌개, 순두부찌개.
김치찌개 소주 먹고 싶다.
진짜 미쳤다.
아니, 돌아가서 먹을 거 근데 비실이?
BC 좀 괜찮지 않아?
좋은 거 같아.
걸어와서 BC가 소주 마시자.
너 진짜 그림 같아 지금. 너무 예뻐. 아무거나 다 예쁜 거 같아.
여기 밑에 가면 퀘스트죠.
와, 나를 불렀는가.
하늘 색 너무 이쁘다.
노란 퀘스트. 맥주 마시기.
빨강 빨강.
주레겐. 언니 Lost in 발할라야? 미친데?
I'm lost.
Thank you, gracias.
산 페드로.
오.
작아서 일부러 찾지 않으면 안 보임.
작아서 찾지 않으면 안 보임.
왜 안 보이는죠?
나 이거.
이거?
응. 요거. 띠.
위에 놓고 싶진 않아.
좀 쌓기 힘들어. 막대기.
술 달려있어.
오.
그지? 저거 그 동동주통이잖아.
동동주요.
아닌가?
난 저런 구름 그늘이 너무 낭만적이야.
낭만 낭만.
안녕.
하나 더 좋았어.
인사는 하고 가. <laughs> 누가 쉽다 그래서 주비리까지.
누구야 진짜.
누구야? 도착을
했습니다.
오늘 2개 받았어. 아닌가? 3개 받았어.
야, 라면 1위. 걔가 2위?
사실 오늘 그 치즈 피자도 맛있었어. 근데 2위인 것 같아.
2위. 아이.
와, 진짜 엄청 차갑다.
담그셨어요?
실수로.
<laughs>
미쳤지? 미쳤지?
고생하셨습니다.
우리는 주제를 알아야 돼.
<laughs> 무슨 주제요?
20km 넘는 주제는 아니야.
부정할 수 없다.